저기에 마리아 맞지예?
맞는데 예? 누구신데 예?
저는 브리엘이라 합니다.
브리엘레?
성은 가, 이름은 브리엘, 가브리엘이라 합니다.
가브리엘레? 가브리엘레는 처음 들어보는데 예?
저는 이쪽 동네 사람이 아니고 저쪽 높은 곳에서 왔습니다.
높은 데서 예? 근데 무슨 일로 왔는데 예?
잘 들으이소. 그 짝이 아들을 낳을 낀데 이름을 예수라 하이소.
지는 안 한 겁니다. 지는 딸을 낳고 싶은데 예. 요즘 누가 아들을 낳습니까? 딸을 낳아야 비행기 탈 거 아닙니까?
안 됩니다. 이미 저쪽에서 다 정해진 기라 빼도 박도 못합니다.
근데 지는 남자 손도 안 잡았는데 어째 애를 낳습니까?
알지예. 근데 그 숙명으로 낳을 기라 걱정하지 마이소. 먼 친척 중에 엘리사벳이라 있지예. 그 짝도 할배 다 돼서 알뱃다 아닙니까? 걱정하지 마이소.
싫습니다.
안 됩니다. 이미 집짝에서 다 정해진 기라 빼도 박도 못합니다. 지는 다 전달했습니다. 나중에 딴 말하지 마이소.
알겠습니다.
택시!
이게 내 끼가.
뭔데 이게 딱
이게 내 거야.
그 들어라.
뭔데 그래 어디 가지고?
저 짝에 사는 마리아 알제? 캬가 요셉이하고 사귀더만 결혼도 안 했는데 알을 뱉다 안 카나.
참말이가.
내 말이.
엄마야 그렇게 안 봤는데 아이고야 진짜 시끄러워.
그럴 줄 몰랐는데 카가 더한다.
아유, 가시라 그거 정말. 동네 어떻게 돌아다니노 그거.
손이 중요한 게 아니야.
야, 부모 창피하다 부모. 야, 남자 누구라고? 남자 누구라고? 요셉가 뭔데? 근다리가.
빠서 허서 내가 쪽팔리 갖고 동네를 다니지 못하겠습니다.
와 또
사람들이 뒤에서 뭐라 하는지 압니까?
뭐라 카는데?
결혼도 안 했는데 알을 뱉다고 뭐라 안 합니까?
누가 뭐라 카대?
동네 사람들이 다 그럽니다. 짜두그라고 짜두그라고 해.
걔한타 그럴 말은 들을 필요도 없어.
속상해 죽겠습니다.
걔한타니께.
그냥 우리 이사 가면 안 됩니까? 난 더 여기서 못 살겠습니다.
니 또 그런 말 들으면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뿌래. 안캐도 고향에 호적신고를 하러 갈 끼다. 좀만 기다려뿌래.
알겠습니다. 빨리 갑시다.
그래, 가자.
아이고, 아, 빨리 가이소.
마 개안나. 조금만 참으래. 내가 갔다 올게. 보소, 보소, 빈방 있습니까?
누군겨?
저 주인 양반 혹시 빈방 있습니까?
빈방 없습니다. 가이소.
아, 진짜 없습니까?
내가 방장사만 30년째인데 이 같은 성수기 때는 빈방 없습니다. 가이소.
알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개안나. 보소, 보소, 빈방 있습니까?
예약은 하셨습니까?
아, 급해가 예약은 못했습니다.
이렇게 성수기에 예약도 안 하고 오시면 어떡합니까? 가이소, 가이소.
아, 아가 날락합니다. 급해 죽겠어서 그럽니다.
아, 나올라고 한다고 해. 그럼 우리 집이 풀옵션이랑 마구간 있는데 거라도 나가실래?
아니요, 아니요, 그거라도 주이소.
그럼 얼른 빨리 오시오.
급해 죽겠습니다. 아따, 요거 봤다. 좀 앉아라.
아이고, 고생했습니다.
좀 쉬그래.
아이고, 아가 나올라 합니다.
진짜가 우야노 119라도 불러야 되는 거 아이가.
지금 119가 어디 있습니까?
아, 맞다. 아직 119 없지.
아가 나올라 하는데 어쩌노?
우야노. 안 되겠다. 그냥 그래서 낳자. 아, 조금만 기다리래. 내가 가서 사람 좀 불러올게. 잠시만. 감독님, 잠깐 좀 와서 도와주셔야 될 것 같아요. 저요? 네. 지금. 좀 도와주이소. 마누라가 아가 날락합니다.
아가 나올라 한다고 예.
예.
아, 걱정하지 마시고 내가 아마 30년째 난 사람입니다. 보소 보소, 내가 도와줄게 예.
아, 배 아픕니다.
아, 머리가 여기까지 나왔는데 여태 뭐 했습니까?
좀 도와주이소.
걱정하지 마이소. 아침에 침착하이소. 내가 아마 30년째 난 사람입니다.
몇 살인데, 얘?
올해 28입니다.
뭡니까?
아, 침착하이고 긴장하지 마시고 이제 우리 심호흡 한번 해보겠습니다. 심호흡 한번 해볼까요? 자, 이제 하나 둘 셋 하면 힘 주는 겁니다. 하나 둘 셋. 자, 다시 한번 힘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들 축하합니다. 아들입니다. 세상을 구원시킬 만큼 특실하니에 한번 알아보이소.
아이고.
아니 근데 아, 이름은 정했는겨.
예, 정했습니다. 박예수입니다.